할렐루야. 호세아 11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호세아 11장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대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를 분석하고 지식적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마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11장 1절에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했습니다. 내 아들이다. 그 이스라엘을 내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아들 이스라엘을 사랑해서 애굽에서 불러내었다. 애굽에서 불러냈다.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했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신 것, 애굽의 열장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그 광야에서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모든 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하시고 물이 터져서 반석이 터져서 물이 나오게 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인도하셨던 수많은 순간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2절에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3절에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인생을 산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안으시고 보호하셨다. 그래서 좋은 예화가 있죠. 사람이 그냥 걸어온 줄 알고 인생에 모래사장처럼 인생을 걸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왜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왜 나를 이 어려운 광야 길을 그냥 걸어가게 하십니까? 뒤를 돌아보라 하니까 뒤에 보니까 이제 발자국이 있는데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다. 왜 하나밖에 없을까? 물으니까 내가 너를 업고 왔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우리 인생에 두 발짝이 있을 때는 같이 걸어왔다고 그 어려운 돌짝밭이나 가시밭에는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는데 왜 하나밖에 없습니까? 하니까 그 돌짝밭과 가시밭은 나 혼자 너를 안고 걸었다. 그래서 한 발자국 하나밖에 없다. 이제 그 얘기, 그런 예화가 있죠. 근데 여기 보면 하나님 이 말씀에 그렇게 하세요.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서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그래 인생이 하나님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하나님 사랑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원래 인생의 모습인데 어린애기 같죠. 어린아이 같아서 부모의 사랑이, 부모가 자기를 보호하는지 자기에게 이렇게 사랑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는데도 우리는 계속 어떻게 하느냐, 자기 사랑과 자기 생각으로 걸어가는 거죠. 4절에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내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했습니다. 여기 멍에와 줄이 나오는데요. 이제 멍에도 원래 이게 이 소나 짐승에게 세워서 끌고 가는 거예요. 도망가지 못하도록, 딴 데로 치우치지 못하도록. 소나 이런 것도 이제 화가 나면 이렇게 도망을 가겠죠. 그러면 이제 멍에를 잡아서 줄을 잡아서 이렇게 끌고 가는데, 여기는 사랑의 줄과 멍에를 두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멍에는 우리를 메어서 구속하는 것이고, 이 사랑의 줄은 뭡니까? 구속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기 원하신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구속이, 우리를 이 가둬놓은 구속, 그리스도 안에 갇혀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구속이 멍에의 구속이 아니라 사랑의 구속인 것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이 어리석어서 하나님 왜 나를 자꾸 구속합니까? 나를 왜 자꾸 가두십니까? 나는 왜 마음대로 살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고 내 하고 싶은 길이 있는데 왜 나를 이렇게 가둡니까? 나를 이렇게 구속합니까? 저는 착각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구속된 것은 사랑이고요, 마귀 안에 구속된 것은 죄의 길이죠. 사망의 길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구속되어 있느냐? 죄의 멍에를 끊고 죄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사랑의 줄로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위한 이 사랑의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데, 하나님 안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인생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꾸 살고 싶은 거죠. 우리 교회도 이제 애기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수요일이나 주일날 애기들을 지켜보면 어떻게 하느냐. 바닥에 있는 거 아무거나 막 집어넣습니다. 지금 한참 뭐 이제 구강기가 돼서 그런지 이게 뭐 교회에 떨어져 있는 플라스틱이나 뭐 장판이나 뭐 그런 거 다 입에 있는 거예요. 입에서 다 나와요. 그거 빼내고 못 먹게 하고 혼을 내고 그렇게 하는데, 자기 입에 있는 거 빼고 이게 억지로 입 벌린다고 또 입을 톡 때린다고 이게 막 울죠. 그럼 우니까 아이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럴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걸 먹여놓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자기가 원하는 바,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그 습관과 부모가 볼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그 사랑과 어느 게 더 중요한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단순한 논리인데도 우리가 영적으로 당장 하면 좋겠다, 나에게 이게 편하겠다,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가는데 그게 멍에, 죄의 멍에를 메고 악한 길로 가고 있는 줄 모르고. 근데 이제 이 멍에를 주님 깨뜨리시고 어떻게 깨뜨렸냐? 대신 이 멍에를 지시고 십자가 길을 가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가 멍에입니다. 멍에. 구속되었다는 거예요. 갇혔다. 내가 갇히고 내가 찢기고 내가 메어야 될 그 멍에를 주님이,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갇히시고 찢기시고 못 박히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의 줄로 다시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갇혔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로 이제는 뭐 해야 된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구속되어지고 그 사랑의 줄로 매인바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눈 말씀은 9절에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제가 호세아서를 많이 봤는데 이번에 또 이 호세아서를 보면서 참 깨달은 것은 하나님 정말 사랑이시구나. 우리에게 엄난한 여인을 데려오라, 창녀를 데려와서 결혼해라. 혹시 그럴 수 있다 해도 그 창녀가 또 나가서 몸을 팔고 바람을 피우고 있는데 가서 값을 지불하고 데려와라. 그 데려와서 네가 정말 사랑해줘라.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하냐? 계속 우리가 이 고멜 같아서 계속 음란한 짓들을 하고 계속 죄의 길을 가고 계속 세상으로 타협하고 타협하고 돌아가는데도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 우리를 어미같이 부모같이 내가 너를 안고 업었고 너를 사랑했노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나는 사람이 아니다. 내가 사람이면 이것을 하기 어렵겠지만 잠시 사랑했다가 돌아서면 또 버릴 수 있겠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뭐가 아니다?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 한번 사랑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거죠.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모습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던 그 모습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0절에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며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11절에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했습니다. 떨며 올 것이다. 그들이 자기 길로 갔는데 그것이 잘못된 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그 떨며 올 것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줄 알지만 하나님의 사랑 앞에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할 이유가 없어요. 너무 당당해요. 너무 당당해요. 삶을 그렇다고 거룩하게 사는 것도 아니고 말씀대로 계명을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도 범하지 않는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사랑이 넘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많은 생명들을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도 우리는 너무 신앙생활을 당당하게 하죠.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 이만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인생이 안타까운 게요. 부끄러운 줄 모르는 거예요. 부끄러운 줄 모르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다 한다, 대단하다, 교만하다, 내 같은 사람이 어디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저는 참 안타깝습니다. 왜 그렇게 인생들이 교만하고 잘난 체하고 사는지. 그 자기 사랑이 너무 넘쳐서 나는 대단하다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립니까? 나의 연약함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데 내가 잘나고 교만하면 내가 무슨 느부갓네살입니까? 느부갓네살처럼 온 세상을 가지지도 못했고 그런 권세도 없으면서 영광을 자기가 취하려고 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도 영광을 취하려고 하다가 짐승이 돼서 풀을 먹고 소처럼 풀을 먹고 들에서 들판에서 지내는 그런 저주를 받았는데, 그렇지도 못한 인생들이 솔로몬도 교만해서 말년에 범죄했는데 솔로몬처럼 되지도 못한 인생들이 어떻게 그렇게 다들 교만한지. 문제는 뭘까요? 교만한 줄 모르는 게 문제예요. 교만한 줄 모르는 게. 저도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제가 보니까요, 믿음의 선배들이라 한 사람들이 변질되는 걸 너무 많이 봤어요. 혹 하나님 제가 교만할까 봐, 제가 하나님 앞에서 자고할까 봐 주여 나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늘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하십시오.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안 있는 거예요. 자기 기도 잘한다고, 예배 잘한다고, 찬양 잘한다고, 말씀 좀 한다고 하면 뭐하냐. 하나님 앞에 안 있는데.
집에 가서, 오늘 집에 가시거든 거울을 좀 보세요. 내가 뭐 이팔청춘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 연약한 인간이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왜 이렇게 교만하냐? 겸손의 왕이다. 겸손의 왕이다. 겸손한 사람들 중에서, 겸손한 자 중에서 최고 왕이다. 누가? 왜 알기는 안 해요. 알기는 안 해요. 그럼 우리는 누구를 본받는 거예요? 왕을 본받는 거예요? 겸손을 본받는 거예요? 예? 겸손을 본받아야 되잖아요. 겸손의 왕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니까, 제일 겸손하시니까 우리는 겸손을 본받아서 왕은 못 되겠죠. 겸손의 왕은 예수 그리스도니까. 겸손의 왕을 본받아서 그를 따라가는, 겸손의 길을 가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인생이 이게 자고하네. 자고가 뭔지 알면 스스로 교만하는 거예요. 누가 아이고 너 대단하다 해주면 교만하면 그 조금 그래도 나은 거예요. 그래도 교만하면 안 되지만 조금 나은 건데 스스로 교만, 스스로. 제발 여러분, 예수 믿는다 하고 하나님 안다라고 하면 좀 겸손하세요. 어떻게 겸손하냐? 아이고 내가 겸손해야지, 겸손해야지. 이건 무슨 수도하러 온 것도 아니고 염불하러 온 것도 아니고, 예수 바라보고 하나님 알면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교만한 거죠. 말씀 맺겠습니다. 비둘기처럼 떨며 올 것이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우리가 비둘기 같지. 비둘기 이렇게 총을 쏘면요, 이게 총에 안 맞아도 죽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죽냐면 총 소리를 듣고 심장이 터져서 죽어요. 비둘기는 그렇게 심장이 약하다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존재다. 하나님의 임재만 있어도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 영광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하나님 영광으로 입히시고 하나님의 존귀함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줄 알고, 아, 우리 안에 하나님 알만한 것이 있구나, 하나님 사랑으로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셨구나. 그런데 어떻게 교만합니까? 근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자기 스스로 내가 태어난 줄 알고, 내가 내 힘으로 그런 줄 알고, 내 인생에 내가 이만큼 집을 쌓고 돈을 벌고 이렇게 한 줄 자꾸 착각하니까, 그게 결국 뭐예요? 하나님 없는 신앙이에요. 하나님 없는 신앙. 하나님 없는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라고 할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겸손하고 하나님 알면 알수록 겸손하고 하나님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